보통 이제 저희들도 이렇게 한의원에 있다 보면은 어떤 뭐 독 같은 거 제거하려면은 뭘 먹어야 돼요라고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 뭘 먹어야 된다고 말씀하기 전에 뭘 먹지 마세요라고부터 말씀을 드려요.
네. 아.
그러니까 한의학에서 쉽게 말하면 병을 일으키는 것들은 전부 다 독이라고 이게 이름을 붙일 수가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술꾼들은 술을 이렇게 많이 마시게 되면은 그 술에 대한 나쁜 기운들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죠. 이제 그걸 다 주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주독을 풀려고 뭐 예를 들어서 갈근을 갈아 먹는다든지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갈근 먹는 것보다 술을 안 먹는 게 더 낫겠죠. 예, 그리고 해장술 마시면은 그거는 진짜 예, 독을 더 싸게 하시는 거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그 요즘은 뭐 인터넷이라든지 방송 같은 데서 안 좋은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다 피하는 쪽으로 좀 식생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술을 좀 덜 마신다든지 아니면 밀가루 음식 같은 거 안 좋다고 항상 TV 보면 나오잖아요. 뭐 탄수화물이 뭐 어쩌됐다. 그래서 그 탄수화물 같은 것도 섭취하는 것도 자제를 좀 하시고 심지어 그 좀 이렇게 방송 같은 데 보면은 하루에 2리터 정도 맹물을 마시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먹는 물도 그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어요. 아마 수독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서 수분대사 같은 거를 담당하고 있는 장기가 비위인데 비위가 허약하신 분들이 물을 그냥 아 좋다고 하니까 마시자 갖고 억지로 마시게 되면은 그 수분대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우리 몸에 쌓이게 되고요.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서 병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수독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든지 간에 적당히 먹는 게 좋고 그리고 안 좋다고 아시는 것들은 인스턴트라든지 뭐 그런 것들 다 아시잖아요. 뭐 자극성 강한 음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안 드시는 것이 더 디톡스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원장님들이 또 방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환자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해독요법을 이야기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그렇죠.
주로 한의학에서 봤을 때는 어떠한 해독요법들이 있나요?
일단은 그 한의학에서 봤을 때는 독이라는 개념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독이라고 하면은 약간 막연하게 어떤 갖고 있잖아요. 몸에 독소가 있다라고 하는데 아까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뭐 저기 홍 원장님이나 송 원장님이 잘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좀 한의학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몸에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독이라고 보시면 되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을 마셨는데 아까 송 원장님 예를 드셨지만 이 물을 마셨는데 건강 좋다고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땡땡 붓고 그러면은 이게 병이 돼버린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물론 이제 독이 되는 거죠. 아까 수독이라고 말씀드렸지만은 그러면은 한의학에서는 그 해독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그 독소를 제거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수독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을 해결해 주는 것이 치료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밀가루 음식 같은 걸 많이 먹으면은 예, 몸에 이제 담 같은 게 많이 생기거든요. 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찌꺼기인데 그런 찌꺼기들이 우리 몸에 많이 돌아가게 되면은 염증 같은 거 잘 생겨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게 뭐냐면은 아 저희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저기 위가 안 좋으셔서 허리가 아픕니다라고 하면은 위와 허리가 무슨 관계가 있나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찌꺼기들이 위가 나빠서 많이 생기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을 돌아다니다가 어느 부분에 딱 고착이 돼서 거기서 염증을 잘 일으키는 염증 체질이 돼버리는 거죠.
네.
그러면은 치료는 당연히 이제 뭐 무릎이나 허리 쪽에 아픈 거는 침치료 가겠지만은 근본적인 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 독소를 제거해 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의학에서의 치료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병을 발생하는 그 독이 있을 때 그게 물이 됐든 아니면은 방금 말씀하셨던 어혈이 됐던 담이 됐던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그거를 제거해 주는 것이 한의학에서는 해독요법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한약이 모든 한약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런 해독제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해독된다, 독소가 빠지는 느낌이나 좀 증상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저희가 알 수 있는 건가요?
일단은 가장 먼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침에 일어날 때 이제 몸이 그냥 가뿐해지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아마 그게 어제 뭐 술 하셨다고 하시는데 <laughs> 어제 과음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예. 아까
예.
네.
공현 아나운서가 어제 과음했다고 얘기했어요.
<laughs> 네.
예.
아, 어쨌든 제가 들은 거라니까. <laughs> 예.
네.
아침에 일어나실 때 가뿐하셨던가요? 아니면은?
아, 저요?
예.
저는 어제 술을 많이 안 먹었는데.
예.
아침 많이 마셨잖아요.
그렇죠. 저희 팀이 회식을 했죠.
네.
네. 아침에 어떠셨어요?
아, 저는 일단은 어제는 괜찮았습니다.
예. <laughs> 어제는
네.
전 좀 힘들었어요.
오늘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술을 많이 드신다든지 아니면 밥을 많이 먹으면은 그 아침에 바로 표가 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뭘 저렇게 먹고 자면 붓고 붓는다든지 그렇게 어떤 우리 몸에서 문제가 있다는 걸 표시를 해주거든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뭔가 우리 몸에 독소가 제거된다면은 일단 가벼워집니다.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그리고 기운이 좀 나고요. 그리고 기분이 맑아집니다. 상쾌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대소변 같은 것들이 굉장히 시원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변비 같은 것이 있다고 하는 것도 사실은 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찌꺼기를 바깥으로 배출을 해준 거거든요. 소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대변과 소변을 아주 잘 보게 되면은 우리 몸에 있는 찌꺼기들이 잘 배출되고 있다는 상황이 되는 거죠. 거꾸로 생각하시면은 무조건 그래서 변이 잘 나오면은 좋은 거냐, 그래서 설사를 하는 것이 좋은 거냐 할 수도 있는데 설사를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무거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정확한 변 같은 것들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좋은 것은 우리 몸에서 깨고 있을 때 아침에 맑은 느낌이 드신다면은 아, 내가 지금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구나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동국원장님, 이분의 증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 보통 이렇게 한쪽 얼굴이 마비되는 것을 이제 안면마비라고 보통 하잖아요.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제 이거를 구안화사라고 보통 하죠. 아마 구안화사라는 이름이 더 익숙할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구안화사, 즉 안면마비는 뭐냐면은 얼굴에 있는 근육들을 담당해주고 있는 안면신경들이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서 마비가 발생해갖고, 안면 근육들이 마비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보통 이제 또 와사풍이라고 하는데 이제 풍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중풍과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때 풍이라고 하는 것은 얼굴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중풍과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요. 그리고 동의보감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은 혈맥에 풍사가 이제 침입해서 구안화가 생긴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풍사가 침입한, 사기가 침입한 쪽과 사기가 침입한 쪽은 침입하지 않은 쪽이 있는데, 사기가 침입한 쪽은 이제 근육들이 늘어나고, 그리고 사기가 침입하지 않은, 즉 전기가 아직 있는 쪽 같은 경우는 근육이 당기게 돼서 전기가 있는 쪽에서 사기가 침입한 쪽을 잡아당겨서 와사가 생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현대의학적으로 이 구안화사, 즉 안면마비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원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특발성 안면마비라고 하는 벨마비를 말합니다. 이 특발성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원인을 알 수 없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안면마비에 해당되고요. 그다음에 램지 헌트 증후군이라고 해갖고 대상포진 아시죠? 대상포진 같은 것들이 귀 주변 같은 데 생겨갖고 안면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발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랑바레 증후군이라고 해갖고 아무런 지금 이것도 원인을 잘 모르고 있는데, 아무튼 우리 몸에 있는 어떤 신경 같은 데나 근육들 같은 데 염증 같은 것들이 다발성으로 생겨갖고 그런 걸로 인해서 안면신경이 마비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멜커슨 로젠탈 증후군이라고 해갖고 반복적으로 이게 구안화사가 생겼다가 없었다, 생겼다 없었다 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특징적으로 막 생기기 전에 얼굴이 땡땡 붓고 혀가 갈라지는 그런 증상들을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육아종 같은 게 생겨갖고 신경을 누른다든지 아니면은 그 손상이라든지 수술로 인해서 그 안면신경이 손상이 됐다든지 아니면 신경종양 같은 게 생겨갖고 신경마비가 온다든지 그럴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뇌졸중이 생겨갖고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안면마비가 머리, 뇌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은 이 말단 부분에서 발생한 것인지 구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면신경 기능에 문제가 생긴 구안화사, 어떤 원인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까지 짚어봤는데요. 원장님, 제가 알기로는 이 마비의 형태가 한 가지가 아니라 좀 다양하다, 다르다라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구분 지을 수 있을까요?
네, 그 구안화사는 이제 안면마비는 이제 가장 크게 말초성과 중추성으로 나눠보시기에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말초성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 안면신경 이 근처 이 자체에서만 문제가 생겨서 마비가 오는 걸 말하고, 중추성은 이제 뇌 쪽에서 문제가 생겨갖고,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중풍 같은 게 생겨갖고 뇌신경 같은 것들이 눌려서 발생하는 경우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조금 안면신경 마비가 왔을 때 좀 쉽게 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몇 가지 알려드리면은, 일단 그 말초성부터 말씀을 드리면, 말초성은 문제가 생긴 쪽에 마비가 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왼쪽에 문제가 생겼다, 말초에 문제가 생겼다고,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겼다고 한다고 하면은 왼쪽이 늘어나고 정상 쪽에서 잡아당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눈을 이렇게 거울을 보시고 눈을 이렇게 치켜뜨게 되면은 눈썹이 안 잡힙니다. 그러니까 눈이 안 올라가고 여기 이마에 주름 같은 것들이 생기지가 않고요. 그다음에 눈을 감아도 눈이 잘 안 감기게 되죠. 또 이 입주위에 입주위의 근육들이 이제 마비되기 때문에 입꼬리가 이렇게 처지게 되고, 또 밥 먹다 보면은 이제 뭐 밥알이 샌다든지 아니면은 뭐 물이 샌다든지 침이 흘린다든지 그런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간혹 가다가 뭐 청각이 예민해져 갖고 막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린다든지 아니면 혀의 미각이 마비돼 갖고 한 3분의 1 정도가 감각을 못 느끼다든지 하는 그런 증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얼굴에 아무리 심한 증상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손발에 마비 같은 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 말초성 안면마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밖에 이제 중추성 안면마비가 있는데 중추성도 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핵상 안면마비와 그다음에 핵성 안면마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중추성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이마 쪽에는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래서 아까 말초성은 눈썹을 이렇게 치켜 뜰 때 주름이 안 생긴다고 했는데 그 중추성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이렇게 치켜 뜨게 되면은 양쪽에 대칭적으로 이마 주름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로 생기는 구역이 얼굴 위쪽보다는 아래쪽입니다. 그래서 입 쪽에서 문제가, 아래쪽 근육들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은 그 병이 발생한 쪽에서 마비가 생기든 아니면 반대쪽에 생기든 간에 사지에 마비가 발생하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안면마비가 생겼을 때는 중풍인 줄 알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예, 거울 보시고 눈만 잘 이렇게 움직여 보시거나 오 하거나 이 하면서 얼굴의 움직임 같은 걸 살펴보시더라도 중추성과 말초성을 잘 구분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눈썹 같은 것들이 다 올라가면서 이마가 그 양쪽으로 대칭적으로 주름이 생긴다고 하면은 빨리 큰 병원 가서 뇌검사를 받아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이건 말초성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셔갖고 진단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면 됩니다.
특히나 체중 조절에 가장 중요한 것 아무래도 먹는 것, 식습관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요.
어느 정도 식사량을 지켜야 하는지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임동국원장님께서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보통 이제 저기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은 항상 그 생각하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이 아, 굶어야겠다라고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다이어트를 하실 때 많이 좀 굶어 보신 적 있으시죠?
네.
근데 뭐 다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굶는다고 해서 물론 살이 빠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런 식사량을 줄인 상태를 평생 동안 유지하지 않고 다이어트 할 때만 이렇게 줄였다가 나중에 다시 원상대로 밥을 먹게 되면은 살이 다시 찝니다. 그거는 요요라고 볼 수가 없고요.
그럼요.
그냥 당연한 겁니다, 원래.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기 그 살을 빼실 때는 뭐 너무 무리하게 식사량을 확 줄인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지금 만약에 한 공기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간식 같은 걸 모두 다 제외하고 순수하게 밥 한 공기를 봤을 때 한 공기에서 이거를 다 먹는 것보다는 한 3분의 2 공기 정도를 드시면서 자연스럽게 살을 빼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나중에 몸에 적응이 되면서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한의원에 많이 오시는데 대부분 실패하시는 이유가 당연하게 안 먹을 때 살이 빠지는데 먹으니까 살이 쪄요 그러거든요. 그걸 안 찌게 해주세요 하면은 저도 이렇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적당한 양을 꾸준히 섭취를 하면서 영양분을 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살이 빠져나가야 그것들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리하게 굶는 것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됩니다.